네, 보칙편이죠. 53페이지. 농산물 명예감시원에 관계된 시험 문제가 가끔 출제됩니다. 그래서 농산물 명예감시원을 위촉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나와 있죠. 장관 또는 시도지사 이렇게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장, 농품원장이 명예감시원을 위촉한다. 위촉하는 자가 누구냐 하는 문제가 나온다면 너무 감사하죠. 그 다음에 농산물품질관리원의 업무 중에 세 가지 파트가 있어요. 이것도 시험 문제 내기가 딱 좋아요. 명예감시원의 업무 파트에 지도, 계몽, 감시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감시, 지도, 계몽하는 일을 하는 것이 명예감시원의 일이에요. 그래서 명예감시원을 물어보는 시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명예감시원의 업무를 물어보는 수도 있겠죠. 그래서 목적상으로 보니까 공정한 유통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소비자단체 또는 생산단체 회원 직원 등을 위촉해서 하는데, 여러분들 농산물 품질관리사 자격증 따게 되면은 명예감시원으로 가가지고 서류 제출을 하잖아요. 그 100% 명예감시원 위촉이 됩니다. 위촉이 되는데, 뭐 직업으로 삼기는 좀 그렇고요. 알바 개념, 뭐 잠깐 쉬시는 기간에, 그러면 언제 위촉을 받지? 라고 하면은 연초에 보면은 농산물 명예감시원 어디 홈페이지에 뜨냐면요, 해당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도 뜨고요. 그 다음에 국립농산물품질관리 홈페이지도 떠요. 명예감시원을 모집한다는 모집 공고가 뜹니다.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자격증 따놔가지고 그 기간에 잠깐 쉴 때 가서 하면은 교육수당 다 받고 또 일일 수당을 받으면서 하는데, 뭐 큰 돈 받는 건 아닙니다만은 잠깐 뭐 공무원하고 2인 1조 돼서 걸어서 다니는 일이에요. 주로 원산지 표시 같은 걸 많이 단속을 하죠. 명예감시원 위촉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명예감시 임무, 뭐 지도, 홍보, 감시, 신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하나 보면 홍보도 들어가고 신고 업무까지도 추가해 놓으면은 이건 법령에 있는 거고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또 나눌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문제가 제일 많이 출제되는 항목이 있죠. 농산물 품질관리사, 우리 자격증이죠.